기억을 잃은 주인공 한무철이 점차 과거와 마주하게 되며 극적인 전개를 이어갑니다. 기억을 잃은 무철은 대운빌딩 앞을 지나던 중 건물주가 된 최규태를 마주치고 혼란스러워합니다. 이후 그는 김대식의 딸 김하진이 일하는 식당 부뚜막에 면접을 보러 오면서 김하진과의 첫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김하진은 무철을 보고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는데 이는 무철이 과거에 죽은 줄 알았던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김대식은 할아버지의 재산으로 무철의 집을 매입했다고 주장하지만 아내 이혜숙은 아파트로 이사 가고 싶어하며 이에 반발합니다. 한편 대운빌딩을 넘겨받은 최규태는 양심의 가책을 느끼며 이미자를 외면하지 못하고 고민에 빠집니다. 김석진은 온라인 쇼핑몰 오픈을 앞두고 투자금 회수로 인해 위기에 처합니다. 한서훈은 김석진이 만취한 자신을 집으로 데려다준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되며 두 사람의 관계에도 변화가 예고됩니다.